오랜만에 찾아온 유튜브로 명조 즐기기 시간인데요. 이 주 전에 나온 이 페비 캐릭터 트레일러를 보겠습니다. 근데 이 주 전이면 거의 픽업 끝나가고 있겠네요, 지금. 아, 근데 리액션 영상 진짜 오랜만에 찍는 거라서 긴장되네요.
페비, 이거 받으렴.
수호신 임페라토르께서 신의 사자를 데려오시고 널 끝까지 지켜주실 거야.
일단 스토리는 잘 모르기 때문에
아빠,
연출만 보겠습니다.
엄마,
와우. 아니, 근데 명조는 영상은 뭐 그냥 퀄리티가 무조건 일단 일정 수준 이상은 나올 거기 때문에.
꿈이었잖아. 어? 안녕. 큰일 났다. 할 일이 엄청 많은데. 리비아랑 브레노가 기다려. 이러다가 늦겠어.
와,
그럼 안녕.
아니 이런 모션 같은 게 너무 자연스럽다니까요, 진짜. 뭔가 부잣집 같아. 아무튼 부잣집에서 좀 약간 사랑받으면서 컸을 것 같은 느낌?
고마워.
아닐 수도 있지만요.
견습 성직자 페비, 뭐 하고 있었던 거죠?
아, 아니야. 성직자였어? 아,
전혀.
성직자로 살기를 결심했으면서 수호신을 위해 숭고한 임무를 다하긴커녕 함부로 에코와 접촉하다니. 다시는 교리에 어긋난 행동을 하지 마세요.
에코랑 친한 컨셉인가?
훈계의 의미로 오후 휴가 신청은 없던 것으로 하죠.
죄송해요. 명심하겠습니다.
수호신의 인도하심으로
함부로 에코와 접촉하지 않는다. 함부로 에코와 접촉하지 않는다.
아, 근데 접촉하지 말라 그러면은 또 하게 된다?
미안해, 리비아, 브레노. 아, 아, 저건 잠깐만!
어, 근데 저게 다른 사람들 눈에도 보이나 봐요? 바로 그냥 구해줘.
리비아, 브레노!
와, 근데 노래도 진짜 너무 예술이다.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규율도 어기고 교리도 무시하고 수호신의 예생을 뭘로 아는 건지.
아, 난 나만의 길을 걷겠어.
모든 생명은 고통 속에 사는 거야.
이런 스토리네요, 일단.
쓸데없는 감정을 신의 사자를 기원 비콘의 품으로 되돌리는 것. 그것만이 구원의 길이니까. 구원의 길이라.
하지만 모두 내 소중한 친구야. 성직자로서 신의 사자를 지키는 동시에 나 자신으로서 소중한 친구들을 버리지 않을 거야.
와, 날개? 와, 아니 저런 건 처음 보는데?
거기서 떨어져!
아니 근데 쟤네랑은 친구가 될 수 없는 건가? 쟤네는 왜 공격하는 거지? 이게 착한 에코랑 뭐 나쁜 에코랑 이렇게 나눠져 있나봐요. 쟤네는 에코가 아닌 건가?
이제 돌아가자. 너희가 있어야 할 곳으로!
포획해. 쟤는 한 마리는 잡자. 포켓몬처럼 한 마리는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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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가 찾아준 거구나.
<clears throat>
어,
와우.
다들 고마워.
아니 아니 어? 뭐지?
에코의 주파수 저쪽이야.
아니 근데 마지막에 저 사진은 대체 뭐죠?
저기 있는 건 페비 아닌가?
아니 근데 마지막은 대체 뭐였죠? 이거? 이 사진은 대체 뭘까요?
에코.
이거는 스토리를 봐야지 알 수 있겠죠?
너희가 찾아준 거구나.
아니 그니까 얘가 보니까 뭔가 그니까 부모님이 있었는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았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뭐 헤, 헤어졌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 저는 성직자가 되겠습니다 하고 이제 나왔을 수도 있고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일단 스토리를 모르기, 모르기 때문에 일단 와 근데 역시 역시 그냥 예술이네요 진짜. 이거 명조는 진짜 일정, 일정한 이런 퀄리티를 뽑아내는 게 그냥 차원이가 다른 것 같아요 정말. 와, 이번에는 뭔가 노래도 그러니까 이 상황과 딱딱 맞아 떨어지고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아니 그리고 이 빗자루 디자인, 아 빗자루라고 해야 되나? 지팡이 디자인, 여기 뒤에, 뒤에 날개가 달릴 줄은 저는 몰랐습니다. 아니 날개는 보통 여기 캐릭터 뒤에 이렇게 딱 달리, 달리는데 와 그거 예상을 뚫고 여기에 딱 날개가 이렇게 딱 달리면서 날아다니는, 와 이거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얘네는 왜 공격을 하는 거죠? 얘네는 친해질 수 없는 건가요? 친해질 수 있는 애들이랑 친해, 말이, 말이 통하는 애들이랑 안 통하는 애들이랑 딱 나눠져 있는 건가? 얘네는 말이 통하는데, 그쵸? 어, 얘는 몬스터가 아닌가? 그러면? 이게 에, 에코는 몬스터라고 알고 있는데. 아니, 저는 무엇보다 부러운 게 이 사 분 삼십이 초, 이 초라는 이 시간이 너무 부러워요, 정말.
아, 이렇게 길게 만들면 좋은데 말이죠. 정말. 물론 제가 하는 게임도 이렇게 긴 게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일 분에서 이 분이라서 뭐 이렇게 즐길 만한 게 없단 말이죠. 아무튼 오늘 리액션 영상을 굉장히 오랜만에 찍어보는데 진짜 재밌게 잘 본 것 같습니다.